뭐 예를 들면 패션에 관심이 없는데 이제 패션 쪽으로 광고가 노출되면 무의미한 광고가 되겠죠. 네, 여섯 번째로는 콘텐츠 마케팅입니다. 블로그, 비디오, 인포그래픽 등 다양한 형식. 네, 안녕하세요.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상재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이커머스 업종에 대한 사전적 의미와 광고 운영 전략에 대하여 말씀드려 볼 텐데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커머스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커머스란 인터넷에서 피씨 통신을 통해 상품을 사고 파는 행위이며, 이커머스는 전자상거래의 약자로 온라인 네트워크를 통해 상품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것을 말합니다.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모바일 쇼핑 비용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래와 같이 국내 이커머스 시장 성장 추이를 보면 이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앞으로도 이커머스의 시장은 훨씬 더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흔히 저희가 뭐 쿠팡, 지마켓, 십일 번가에서 상품을 주문하거나 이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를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도 다 이커머스 업종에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커머스 업종에서의 광고 운영 전략은 온라인 판매를 증진시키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데요. 다양한 전략을 활용해서 고객 유치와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커머스 업종을 잘 운영하려면 어떠한 전략들이 필요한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타겟 그룹 식별입니다. 광고 대상 고객층을 세분화하여 그들의 선호도를 파악하고 맞춤형 광고 캠페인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품질과 가격 경쟁력입니다. 상품의 품질과 가격을 경쟁력 있게 유지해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구매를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우리만의 소구점이 무엇인지 잘 파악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네, 세 번째는 검색 엔진 최적화입니다. 웹사이트의 검색 엔진 노출을 높이기 위해 관련 키워드에 대한 최적화를 진행하고 웹사이트 내 구조와 컨텐츠 개선에 주력하는 것인데요. 상세 페이지와 메인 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하냐에 따라 검색 엔진 최적화가 진행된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검색 엔진 마케팅인데요. 구글 애드워즈 등을 활용하여 특정 키워드로 검색 시 상단에 노출되도록 광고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소셜미디어 광고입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소셜 플랫폼의 타겟 광고 기능을 이용하여 정확한 고객층에게 광고를 전달하는 것인데요.
뭐 예를 들면 패션에 관심이 없는데 이제 패션 쪽으로 광고가 노출되면 무의미한 광고가 되겠죠. 네, 여섯 번째로는 콘텐츠 마케팅입니다. 블로그, 비디오, 인포그래픽 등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를 제작하여 고객들의 유입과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것인데요. 뭐 예를 들면 이제 비, 짧은 쇼츠나 이제 지아이에프 등으로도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곱 번째는 이메일 마케팅입니다. 구매 이력이 있는 고객들에게 할인 정보나 새로운 상품 소식을 이메일로 알림으로써 재구매를 유도하는 것인데요. 뭐 저희가 뭐 문자나 카톡으로도 주기적으로 이제 본인이 이용하고 있는 뭐 쇼핑몰이 있다면 그 쇼핑몰에서 이제 쿠폰이나 할인 정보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카톡이 오는데요. 그런 것들도 이제 마케팅의 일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덟 번째는 인플루언서와의 협력인데요. 해당 업계에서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와 협력하여 제품을 소개하고 홍보함으로써 신뢰도를 높이는 것인데요. 뭐 저희가 광고에서도 연예인들이 많은 이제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런 광고를 보면 왠지 모르게 신뢰가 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홉 번째는 리마케팅인데요. 웹사이트를 방문한 고객들에게 광고를 재노출하여 관심을 유지시키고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저는 이 팔 번 인플루언서 협력과 구 번 리마, 리마케팅이 무조건 같이 이루어져야 본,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우선 인플루언서를 통해 광고가 노출되면 사람들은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방문을 하게 될 텐데요. 그 방문한, 그 방문한 고객들에게 광고를 다시 노출시키면 아, 이 광고는 이 연예인이 진행했었지라는 인식이 갖게 되면 신뢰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인플루언서와 협력, 인플루언서 협력과 리마케팅은 같이 이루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열 번째는 분석과 최적화인데요. 광고 성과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광고 전략을 조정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네, 이러한 광고 운영 전략을 통해 이커머스 업종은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브랜드의 성장을 이룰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열 가지 운영 전략에 대해서 잘 참고하시고 적용해 보시면 훨씬 더 성과를 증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상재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